안녕하세요. 헤이 담비예요. 대훈이네. 헤이 대훈이에요.
오늘, 네.
오늘은 짜잔 맛있는 통닭 가지고 먹어볼 거예요.
누가 줬어요?
택배 아저씨가요.
택배 아저씨가요?
네.
천안의 일모 할머니가 주신 거 아니에요?
전에 이모 할머니가 주신 건데 이걸
까먹어요.
많이 먹어볼 거예요.
그래요?
그 다음부터 시작해볼까요?
아까 떨어졌어요.
네.
고고싱! 아니, 다시 하자. 안녕하세요. 헤이 담비예요. 안녕하세요.
이거 먹어주실게요.
헤이 대훈이에요. 오늘은 짜잔 통닭을 먹어볼 거예요.
먹어주세요. 나당 먹어주세요.
이모할머니가 사준 통닭이에요. 한번 먹어볼까요?
이게 이거 쳤어요.
이거 왜 사줬지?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이렇게 먹으라고 선물 주셨지?
이거 쳐서 먹어요.
어, 어때요?
맛있어요? 촬영 친구.
맛있대요.
촬영 친구도 먹어봐.
음, 고마워.
촬영 친구도.
엄마는 이거 먼저 찍고.
아, 뜨거워요. 후, 후.
음, 아, 뜨거워, 뜨거워.
진짜 먹어요.
엄마 강수
뜨거워?
친구.
장갑? 알겠습니다.